자, 우리 어린이들 혹시 글 읽을 줄 아시는 어린이들만, 자, 첫 줄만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다시 한번 우리 다 함께요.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아멘. 이런 거를 명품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막 찍어낸 사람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막 찍어낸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은 이 지구상에 지금 60억, 70억 인구가 있는데 똑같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똑같이 생긴 사람은 있을지 모르겠어요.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은 우리 은양이, 보경이, 예나는 명품이에요. 하나님의 걸작품이에요. 네, 은석이 걸작품이에요. 명품이에요. 우리 엄마 꼭 안아주세요. <laughs> 우리 딸내미도 <laughs> 우리 은석이 안아주세요. 네, 지금. <laughs> 네, 당신은 걸작품입니다. 예, 걸작품이지만 내가 내 스스로 망가뜨리고는 있지는 않은지, 예, 저도 예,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만드신 걸작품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만드시다가 조금 졸으셨는지 만드시다가 졸아서 이렇게 해서 다리가 좀 찌그러졌고 좀 졸다가 이렇게 해서 눈이 좀 이렇게 돼서 작은 눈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밖에 없는 걸작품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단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걸작품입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더. 자, 우리 옆 사람에게 다시 한 번만 너는 걸작품이야 이야기해 주세요. 네, 걸작품이긴 한데 이제 저는 제가 얼마 전에 이번 주간에 우리 로운이가 엄마, 아빠 옛날에 신혼 때 정말 이뻤다 이러더라고요. 네, 제가 나이를 딱 들다 보니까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좀 배도 좀 나오기 시작하고 눈도 처지기 시작하고, 지금도 눈물이 왜 이렇게, 왜 나이가 드니까 왜 쌍꺼풀 수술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저는 예전에 연세 드신 분들이 쌍꺼풀 수술할 때 뭐 그냥 곱게 이렇게 좀 하지 왜 저러나 이랬는데 나이가 들기 시작하니까 이제 막 눈물이 나고 눈이 처지고 안 보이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작은 눈에 세상을 다 담으려니 얼마나 힘든지 웃죠? 남의 일이라고 막 웃습니다. 예, 그런데 힘들어요. 예, 지금 여유 있게 성품도 좋고 인물도 좋고 성격도 좋고 신앙도 좋은 은양의 아빠는 지금 저렇게 앉아 있지만, 예, 곧 멀지 않습니다. 네, 저도 2학년 3학년 때 있었어요. 예, 4학년이 저는 언제 지나간지 모르겠고 3학년 언제 지나간지 모르겠고, 이제 우리 오부만 집사님, 우리 권사님 앞에서 지금 5학년이라고 <laughs> 늙었다고 하니까 지금 비웃고 계십니다. <laughs> 지금 집사님 내외는 목사님 지금 웃긴 소리 하고 계시네. 지금 목사님 한참 젊어요. 왜 이런 눈빛으로 지금 보고 계셔요. 예, 우리 사는 날 동안에 지금이 가장 젊은 날이에요. 지금이 가장 젊은 날인데, 다만 지금 여유 있게 2학년 3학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걸작품이에요. 외모에 상관없이 이제 외모 평준화가 이뤄질 거예요. 지금 여유 있게 웃고 있죠? <laughs> 이제 3학년 4학년 금방 쑥 지나갑니다. 훅 지나갑니다. 애들 키울 때, 자, 이제 우리 애들 우리 너무너무 이쁘죠? 예, 천사 같죠? 악마가 되는 거 그 순간입니다. 그게 곧 옵니다. 여러분들 그 중간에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 그때에 필요한 사랑을 여러분들이 공급해주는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려면 우리 부모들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거는 나중에 이야기해야 되겠죠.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외국 미국 목사님이 썼던 책 하나가 있는데, 내가 정말 알아야 할 것은 유치원에서 배웠다라는 책이 얼마 전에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 그 책 내용을 보면 무엇이든지 나누어 가져라, 공정하게 행동해라, 남을 때리지 말아라, 사용한 물건은 제자리에 놓아라, 내 것이 아니면 가져가지 말라, 다른 사람을 아프게 했다면 미안하다고 말해라. 여러분들 안 배웠나 봐요? 음식을 먹기 전에는 손을 씻어라. 여러분 안 하고 <laughs> 계신가 봐. 변기를 사용한 뒤에는 네, 예, 안 내린 사람도 있나 봐. <laughs> 예, 참, 예, 미국은 개인주의가 너무 발달하다 보니까, 예, 이런 일들이 좀 있나 봐요. 아무튼 이런 내용들, 균형 잡힌 생활을 해라. 매일 공부도 하고 생각도 하고 그림도 그리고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놀기도 하고 일도 하라. 예, 매일 오후에는 낮잠을 자라. 밖에서는 차를 조심하고 옆 사람과 손을 잡고 같이 움직여라. 이런 내용들을, 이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이게 베스트셀러가 됐다는 거예요. 내가 알아야 할 것은 모두 모두 유치원에서 배웠다. 근데 우리가 커가면서 어떻게 되죠?
커가면서 아, 옆 사람과 같이 걸어라가 아니라 옆 사람보다 빨리 가라. 옆 사람보다 더 많이 해라. 옆 사람보다 더 빨리 성취해라. 우리는 그렇게 배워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예, 세상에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점 물들어가면서 유치원 때 배웠던 것들이 진리가 아니라고 믿고 우리는 더 많은 욕심과 더 많은 것들을 물들이게 하는 장본인들은 아닌지 좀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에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마태복음 18장 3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어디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대요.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갈 수 없대요. 와우. 이게 뭐죠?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말은 뭐예요? 이때 어린아이는 뭐 우리가 알다시피 어린아이들 꼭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막 이기심도 있고 막 이렇게 고집도 피고 막 그렇게 닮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어린아이들 같이 순수하지 않으면, 순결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런 말씀인 거예요. 근데 여기에 우리가 딱 보니까 여러분들 가운데 인생 가운데 제일 힘든 게 뭐세요? 돈 버는 거? 예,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인생 가운데 제일 힘든 게 있다면 첫 번째, 용서하는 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아, 용서는 진짜 힘들어. 불가능한 것 같아. 왜? 나에게 상처 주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아프게 했던 사람을 나는 이렇게 힘든데 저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는 걸 보면서 내가 용서하라고, 아, 너무 힘들어. 두 번째로 회개하는 게 참 힘든 것 같아요. 아, 나는 뭐 그렇게 뭐 잘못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아, 회개 이게 참 죄를 인정하라고 하니까 이게 힘든 것 같고, 세 번째로는 뭐가 제일 힘드냐면 차가 정상 속도로 가는데 돌아가는 거. 여기 보니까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돌이켜. 그냥 예수님이 아신 거예요. 어른들은 이기적인 욕심과 다른 욕망 때문에 살아가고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그 길로 가다 보면 멸망하고 그 길 끝에는 반드시 멸망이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래서 뭐라고요? 돌이켜서 어린아이들 같이 순수하게. 그래서 이 말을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 여러분들 가운데 요즘 순진하다라는 말은 좋은데 사용하는 것 같지가 않아요. 순진하다는 건 좀 어리숙하다. 순진하다는 얘기는 요즘은 좀 욕이고 좀 무시하는 얘기인데, 순진한 것과 순결한 것은 차이를 둬야 돼요. 순결한 것은 그냥 순수하게 아름답게 삶을 살아가는 것. 순진하다는 것은 좀 어리숙하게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순수하게 살아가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순수하게 살아가되 지혜롭게 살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순수하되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지혜롭게 살아가야 돼요. 예. 그래서 순수하고, 그래서 어떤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 어떤 사람이 딱 들어올 때 보면 야, 참 너무너무 깨끗하다 이렇게 느껴져요. 그러면 그 사람 옆에 가고 싶어요. 그 사람 옆에서 가고 싶은데 그 사람은 멍청하게 살아가는 게 아니라 참 지혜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그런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들 어른들에게는 저는 부탁하기는 돌이켜서 어린아이들 같이 순수하길 바라고요. 우리 어린이들에게는 순수함을 이 가운데 어린아이들 때부터 지켜왔던 이 가르침들을 잘 지켜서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부모님들 가운데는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참 많죠. 예, 그런 거를 오늘 제가 공개를 하면 다음 주에 안 오실까 봐 다음 주에 어버이 주일에, 예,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까, 어버이 주일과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우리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